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한달에 두대? 외국까지 가셔가지고 또 에이스도 <laughs> 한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네네. 대장장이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아, 블랙스미스 네, 색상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색상으로 아, 네네. 제가 이제 카센터에다가 네네. 정비까지 다 맡겨드려요 음. 그 정해져 있는 레이아웃으로 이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저쪽에 이제 저희 오토 차도 이제 준비는 되어있고 아, 판스프링 5장짜리랑 16년 이후에 세장짜리랑 승차감이 또확 요 모델은 네네. 저희가 이제 항상 지금까지 추구해온 풀옵션 모델이에요. 음. 창문은 전 무조건 필수예요. 일체형으로 번호키까지 같이 다 이제 되어 있는 아. 거를 하고 있고요. 저 나름대로의 그 BSRV 네네. 그거의 철학이 뭐냐면 안 뱉고 싶어요, 오늘 분들은. 음. 어. 오, 이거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뺄게요. 빼서 야, 이거는 이제 따로 알겠습니다. 네, 여기도. 어? 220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아예 심어버렸는데 아. 얘는 아까 물보다는 아. 5m가 더 긴데 아, 이게 뜨거운 물을 되게 넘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물탱크밖에 없고 배터리 하단에 있고 히터마저도 무시동 히터 온수형 무시동 히터마저도 바깥에 있어요 만에 하나 저희 고객님이 인자사고라고 나면 저는 여기서 제인생 아, 생명은 그쵸. 끝이다 라고 생각해서 내리면 열리게끔 네네. 지금 나간 차차 차 대수가 153대 정말 제가 AS 때문에 망할 수도 있겠다 이런 음. 업체들을 많이 봤거든요. 음. 그냥 무작정 내 보내면 네, 끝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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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한 가지만 가져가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런 게 단점이긴 한데 근데 이제 저희 BSRV 오너분들은 제가 이제 BSRV 오너들 것만 제가 AS 하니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또 다른 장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알겠니다 그러면 이제 안에 한번 실내 궁금하거든요 제가 보니까 또 진짜 필요한 것만 있어서 필요한 그 레이아웃이에요 예 이거는 이제 애쉬 원목이고요 네. 원하시면 해드리고 아니면 안 해드리고 이래요. 어, 저는 이제 제일 기본이 단연이라고 생각을 하, 해요. 네네. 지금은 저희가 이제 폼을 씁니다. 단연인 재질에 그렇죠. 그다음에 저희 작업성이 편한, 음, 편한. 네, 음. 그런 재질로 해서 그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골까지 네. 확연하게 차이납니다. 나중에 네. 보시면 이제 뜨거움이라든가 이런 게 확연하게 차이 나거든요. 이 음? 바닥은 LG 하우시스의 그 아. 저기 OT짜리 두께 5mm짜리 네네. 장판이에요. 그래도 믿을만한 이제 대기업의 그러면, LG 하우시스 거에 네네. 온돌용으로 나온 5 음. t 짜리 음. 저희가 맞춤으로 제작을 하자. 음. 전 뒤에서 무슨 잡소리가 나면 저 운전 못하, 음. 못하는 성격이라 무조건 잡고 나가요 저희는 음. 이 층고도 보시면 다른 카운티 제작하신 것보다 1.5cm에서 2cm, 3cm가 더 아, 높아요 마른다. 저는 이제 제작하는 데 있어서도 도면 그릴 때도 1, 1cm의 미약이라고 생각을 아. 하거든요 1cm만이라도 이주분공간에 줄이면 커진다. 이 측면도 마찬가지. 이렇게 보시면 타카가, 타카를 사용 안 한다는 게 보입니다. 지금 네, 이렇게 보시면. 다 이런 캡이에요. 또안 보이게 캡을 다씌어놨습니다 애기들 가구 만드는 에코보드라는 네, 목재로 맞아요. 해서 네, 네. 이렇게 민자로 했는데. 이게 최고등급이죠? 네네. 친환경친환경 아니죠? 네. 네. 이제로등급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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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등급인데 네, 네. 그보다 윗등급이라고 얘기를 아, 해요. 목재상에. 목... 아, 뭐 그래서 이 부분은 언제든지. 리모델링이 가능하다. 맞습니다. 여기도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고요. 여기도 원하시는 대로 다 가능해요. 음. 원래 다른 데는 이게, 이게 여기까지 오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이죠. 이 부분은 거의 서랍장을 하든지. 네. 근데 지금 이 조금 더 넓게 그냥 간 거잖아요. 지금 용천서 네, 쪽으로 지간 거잖아요. 지금 뺀 거잖아요. 저 네. 앞쪽으로. 네, 맞습니다. 그더 넓게 지금 사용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뒷공간이 중요해고 네, 중요해서. 50cm인데, 네. 얘도 딱 있을 때 되게 어, 좋고. 여기서. 어, 상당히 편고 해요, 진짜로. 아, 이 목재 에코보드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목재이기 때문에 LPM이에요. 아. 아. LPM에 방수가 되는 그, 그 LPM 아, 재질이 아, 들어간 거예요. 네, 그게 방식의 차이인 음, 거죠. 음, 하이그루시 같은 경우는 목재가 찍히잖아요. 찍히면 그것처럼 보기 싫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든 제가 어떤 걸 새로 적용할 때는 많이 사요. 음. 종류별로 돈이, 그건 저는 개발비라고 생각해요. 아. <laughs> 아니, 뭐, 남들이, 다른, 뭐, 업체 거, 뭐, 서치해서 <laughs> 이거 좋더라. <laughs> 아, 네 아니, 저는 안 믿어요. 그건 논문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 사람들이 논문 쓴 거지. 또, 겨울에 뜨거운 물잘 나오고, 콸콸 나와도요, 안에가 따뜻해야 돼요. 음... 옷 벗기도 싫어요. 정말 여기가 제일 따뜻해요. 음... 기울기 때문에, 발은 그래도 양말 신었을 때 젖지 말라라고 해서, 음... 요거까지 같이 깔아드리는 거. <laughs> 그 다음에, 이 재질도요, 안막 재질에 어, 두꺼운 네, 재질이에요. 어, 주름도 많이 줬어요, 일부러. 네네네. 사채널 블랙박스 없어요? 이제 후진까지 되면 보이는 거고 네. 최대한 빼면서 엔진룸 정비가 돼야 돼요 아, 맞아요. 열려야 아, 돼요 아, 네. USB랑 220다 전방에 다 4인승으로 일단은 구조 변경을 하셔라 라고 네. 제가 얘기를 해요 음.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나중에 이제 혹시 대팔때 음. 그만큼 이제 시장성을 좀 봐야 아. 되셔야 돼요 출하 때할수 있는 건좀 웬만한 건다 해드려요 기어봉 새거 뭐 이런 거다새거로다 네. 교체를 하고 디테일하게 이 부분도 보시면 네. 이블 해가지고 그래서 음. 9kg짜리 온수형 히터를 저만 제가 따로 인증을 받아서 저만 수입해서 저만 써요 음. 판매를 안 하고 그리고, 따가움이라든가 네, 제가 그 먼저 느껴버리고도 아, 엄청 네. 민감해서 그래서 아까 레자라든가 이런 걸 최소화하는 음. 게 본딩이라는 자체를 다 맞아요. 없애고 싶은 네. 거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 하나 전방이 하나 그다음에 샤워실 샤워실 그다음에 테이블 보시면 밑에 보시면 하나 테이블 밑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네. 그다음에 침상 보면은 일자로 네. 쫙돼 있습니다 찍찍이 네. 아. 이제 청소가 가능하게끔 <laughs> 이렇게 되는 아, 거예요 온수 그 다음에 히터 9 k 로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저는 겨울에는 잘때 문을 살짝 열어놓고 자요. 이거는 무조건 제가 이것도 좀 제가 오래 적용을 했어요. 다 밀폐가 되는데 얘가 만약에 낮에요. 얘 하나만 있어도 엄청 밝아요. 그래서 이거 처음 했는데 요즘에는 다들 하시더라고요. 여기 보면 또 깨열같이 이렇게 수납함이 있습니다. 그냥 아싸리 심어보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이제 통까지 같이 드리는 거예요. <laughs> 필요하실 때그 사이트 들어가서 음, 하나 뭐천원 정도 아, 안 하니까 되니까. 400원, 500원 정도 오. 하니까요. 쓰시면 되고 이렇게 네네네. 해놨습니다. 손에 많이 닿거나 물기가 닿는 부분에서는 네네. 저희가 일반 니스가 아닌 오리지널 순수 유리죠. 유리를 이제 액상화한 제품을 저희가 발라요. 아, 그러면 이게 일일이 지금 바르지는 못해. 그러니까, 예, 붓으로 그냥 발라요. 와 대박이다. 니스칠하면 그러니까 냄새가 오래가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완전 진짜 친환경적인 친환경으로. 유리를. 야 예. 아. 서랍장을 이 위치에다 디자인을 하자. 그럼 얘는 이제 서랍이 빠져요. 아, 이렇게 하면 아, 빠집니다. 네네. 서랍이 다 빼면 네. 배터리 정비하기 편해요. 좀 야, 귀찮긴 하긴 한데 네네. 정비가 된다는 게 중요한 음, 거예요. 음. 냉장고를 빼면 또 밑에 기름 떼고 전검구가또 열리게끔 돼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모든 이제 카운티 자체를 제가 다 알다 보니까. 다 음. 이제 정비할 수, 정비할 있게끔, 수 있게끔. 다 만들어놨어요. 다 해놨고. 그 다음에. 네, 포토네요. 포토를 켜놓은 거네요. 예, 그, 예 그, 아예, 아예 포트. 넣어놨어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자리는 이렇게 비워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그, 저기, 카누 커피머신이 딱이 자리에요. 아. 패블 커피머신이. 아 아. 저제 차에는 이제 중독이 돼서 그런지 음. 저는 커피 머신을 여기다가 캡슐은 요 뒤에서 끼는 방식. 음, 캡슐 여기서 나요 예, 그래서 미리 자리는 다 비워놨어요. 그래서 인덕션 같은 경우는 저는 원형으로 되어 있는 인덕션을요맨 밑에다가 갖고 다녀요. 아. 큰 그릇하고. 아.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테이블 쪽에다가 아. 여기다가 놓고. 그 테이블 쓸때 보니까 또 전기도 필요해서 음. 이쪽에다 놓는 거죠. 콘센트가 음. 또 있죠, 여기. 아, 그러네요. 예, <laughs> 여기다가 이제 인덕션 쓸 때는 이게 쓸수 있게끔. 한번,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아, 네, 네, 네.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여기도 지금 하나하나 다 지금. 감싼 거잖아요, 대표님. <laughs> 네. 맞죠? 지금. <laughs> 아, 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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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저희가 좀, 좀 허접은 아. 해요. 아니, 아, 이거 뭐가 허접하다는 거예요, 근데. 업체에 맡기면 당연히 이쁘게 하이그로시가 되긴 해요. 아, 하이그로시? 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네. 왜 이걸 저희가 남자의 이 응. 무딘 손으로 왜 하냐면 네. 앉아서 좀 여기서 많이 먹는 타입인데 네. 자꾸 눈이 부셔요. 제가 들 그룹이. 때마다 아. 자꾸 눈이 부시니까 아, 막 짜증이 나더라고요. 두 번째는 원하시는 원단 아무거나 갖다 주시면 음 입혀 드려요. 뭐 어떤 네, 원단이든 다가능요이 원단도 좀 색상이 있죠. 네, 저희가 종류가 있... 컨트롤 패널이고 유틸리티고 공간이 넓어야 된다고 음 하는 주의예요. 그게 뭐냐면 열발산이에요. 모든 음 전선이고 그 안에 들어 있는 어떤 부품들이요. 음 70도라는 기준을 거의 음. 그렇게 가지고 있어요. 음. 전선도 70도 이상 넘어가면은 자기가 허용하는 전류보다 음. 일을 못하고 열발성 안 좋잖아요. 그 다음에 모든 만약에 컨트롤러라든가 뭐 다운 컴퓨터 이런 것들이 다 65도, 70도가 음. 자기 용량이. 그래서 저는 넓겠어요 제가 배선 다 2층에서 잡으니까 음. 다 외우고 있어요. 그냥, 아, 네, 거기요. 그러니까 AS 같은 경우도 저희는 카카오 채널로 먼저 전화 주시지 마시고 사진을 먼저 보내주시면 음. 그, 바로 캐치가 되고, 아, 몇 번째 거 빼서 옮기시든, 이렇게 해서 껐다 키시든 그래서 전기실은 저는 넓어야 돼서. 아무래도 열도 시원하다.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음, 거예요. 아유. 열도 잘될것 같고. 공간, 네, 공간 없고. 그쵸. 괜찮고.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제가 요런 데, 요, 요런 데, 요런 데가 손잡이가 다 없는 이유가 음. 또 저희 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애가 이제 막 다니다가 걸리적 린다고 음. 정말 써보니까. 깊어야 돼요. 이게 지금 환기도 보면은 완전히 지금 이거의 환기 시스템이잖아요. 양쪽으로 그쵸? 개방감이 일단은 몸만 열어놔도 좋습니다. 일단 기분이 뻥 뚫린 느낌이에요. 일단 여기서 3way도 가능해요. 오븐 음, 아 그다음에 에어라이기랑 얘랑 네 이거는 몇 리터인가요? 제 90리터짜리고요. 네네. 저희는 다그 DC LG 컴프레셔로 다 교체를 합니다. 냉장고 음두 대가 있는데 근데 이제 냉장고 색상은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네. 음. 개조를 하더라도 뒤에 방열 을 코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뒤까지 개조한 거를 꼭 유념해서 아 구입하셔야 돼요. 그래 고장이 없어요. 아, 네. 아, 근데 또 있어요? 아, 네. 여기는 잘안 쓰는 그러니까 냉동 냉장이 아 조절 가능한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자주 안 쓰는 것들을 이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게 아, 네. 들어갑니다. 아풀 옵션에. 그래서 아까 그 벤트 있는 게 뭐냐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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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랑 다 연결되어 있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거 여쭈고 되면 이것도 수납이에요 아니, 죠 아까 외부 테이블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아 그러면 아 여기서 이제 그거구나. 여기서도 외부... 꺼낼 수가 있죠, 이제. 아, 그, 제가 뺐잖아요. 이거를 이걸 빼버리면, 네. 빼는 게 이거 수납함이네요, 그럼. 근데 원래 외부 테이블이 있더라도, 위 아, 공간에 아 의자 4개는 수납도 아 가능해요. 이것도 접이식으로 이렇게 어, 따로 하신 것 같아요. 얘도 원하시는 사이즈가 다 되는데, 네네. 변환하실 때는 이렇게 들어서 좀 수고스럽지만, 그래도 네네. 좀 내리셔야 돼요. 주의사항은 맞추셔야 돼요. 아더 내리면. 꺾입니다. 아 네. <laughs> 킹 사이즈가, 뭐, 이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매트리스를 제가 들려요 아, 이 기본으로? 네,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어. 지금 한번 손 넣어보십시오. 아, 아까 그, 잠깐 들었는데. 안쪽으로. 어 그러네요. 후끈후끈 올라옵니다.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근데 여기 보시면 또 그런 얘기 많아서, 네. 이 단차를, 네. 매트리스는 요거는 별도로 여기는 또 판매를 해요, 따로. 아, 따로 있어요? 네, 이어져요. 그것 때문에 너무 고민 많은 게, 사람이 앉았을 때 가장 편한 자리가 45cm 정도예요. 아, 아. 제 다리가 좀 약간 떠요. 이게 음. 조금 아쉬운데, 음. 이 부분은? 제작 가능해요. 음, 낮추고 맞춰서 올리고, 맞춰서 낮추고 맞춰서 올리고. 그러면 네. 지금 이제 뒤쪽 한번 가볼게요, 대표님. 아, 네. 일단 윈도우 창인데. 아, 네. 네네. 윈도우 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TV가 이, 이쪽, 없나요? 아, TV는 이제 여기 원터치 되고 전동 다 해봤는데 아, 또 고장나요. 아, 그래요? <laughs> 와, 이거 들어오면 저희는 아, 다시 또 뜯고 아, 원위치를 한다고 해도 저희한테는 시간이에요. 아, 제일 처음 아, 그렇게 하셨나보네요, 네. 근데. 아, 다 했죠. 아, 리모컨으로 다 했죠. 아, 그럼 전화가 와서 고장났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그럼 또 아니면 출장 가거나. 그럼 또 시간 또 뺏기고. 아 어떻게 보면 수동이. 이러다 망한다. 아니야. 그게 진짜 맞더라니요 <laughs> 이러다 망하는 거예요. 본업에 충실해서 만들어서 음. 어떻게 유지를 해야 되는데 AS 하다 보면은 자꾸 시간은 가고 지출은 많아지고. 그래서 얘도 죄송합니다. 이거라도 좀 하십시오. 음. 진짜 있는 이거라도 그대로 돌리십시오. 그대로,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진짜로. 네. 어쩔 아. 수 없이 고장 맞아요, 나고 맞아요. 탁 누르고 있으면 음. 자동으로 멈추지 않는 이상 얘 기능은 원래 있어요. 멈추는데 잔류가 잔류 전기가 갈 수도 있어요. 음. 전동은 무조건 고장 났고요. 음. 어이 사이즈가 최대인 게 트렁크 아까 간섭이 없어야 되니까 음 28인치짜리 LG 스마트 TV를 저기다 넣는 거고 같다. 그래서 이제 노래방 AV가 이제 유일한 옵션인데 또 그거 하다 보니까 또 음악 야사운드바 있어야 돼 그래서 사운드바도 아 포함인 거예요 에어컨은 대표님 몇 평입니까? 에어컨은 7평짜리예요 근데 음 이게 해마다 또 바뀌어요 네네. LG 휘센 건데요 얘도 듀얼 인버터 타입의 LG 휘센 거. 음... 비싸지만 이걸 써야 돼요 이것도 인버터 타입이에요또 네. 와... 밖에서 한 3년 전부터는 듀얼로 바뀌어서 와... 저는 그 수시로 전기 소모량을 또 확인을 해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게요 음... 정석형은 절대 쓰지 말라고 제가 꼭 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석형이란 개념은 뭐냐면 내가 에어컨이 틀었을 때 원하는 온도 예를 들어 18도다 그러면 어찌됐든 바깥의 온도랑 이 갭이 그런 차이 없이 계속 돌아요 실외기는 같은 전력을 소비를 해요 근데, 인버터 타입은, 그, 델타 T라고 하는데, 온도 편차가 작았을 때는 자기가 낮춰요. 음. 모다의 속도를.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 전기 소비 전력이 처음에 기동 전류라고, 처음에 켜질 때는 한 1kg까지 먹어요. 네. 근데 스펙상은 그게 아니거든요. 음. 280에서 700W를 먹게 되거든요. 그럼 700W가 가장 셌을때 먹다가, 어? 온도 차이가 편차가 안 나네? 줄여요. 그럼 최소 280까지 떨어뜨려요. 그리고 얘가 무브와, 그러니까, 아예 그시력기가안될 때는 200W도 안 먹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여름에 아. 뭐 무한정 장박 하냐 안 하냐 음. 단열과 인버터 음. 타입의 음. 그 다음에 뭐 생활 습관이겠죠 그러니까 여행 패턴이겠죠 음. 여행 타입인지 장박 타입인지 이런 것도 출하 때 제가, 제가 말씀드려요 그럼 전기 용량이 저희가 24V에 560A거든요 아 기본이에요? 네 아. 기본으로 무조건 저는 그 낮추질 않아요 네 그러면 천... 1112A 음. 그래서 제가 또제 차에 테스트를 해서 790까지 해서 800까지 올려서 했는데, 간단하게 결론만 말씀드리면 뭐냐면, 못 채워요. 한전 충전 꽂기 전에는 달리던 태양광이든 진짜 한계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600 정도가. 더 이상 제가 다 해보니까 채워야죠. 그 무조건 밖에서 충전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굳이 빈 걸로 못 채울 거면서 뭐하러 돈을 3, 400을 더 투자하냐고요. 저는 반대를 하는데. 대표님께 마지노선이 네. 그 정도다. 필요하시면 가능은 합니다. 음. 태양광은 태양광 충전이지 태양열 충전이 아니거든요. 음. 그 얘기는 뭐냐면요. 여름에 충전 안 됩니다. 음. 봄과 가을이 자기 충전량의 최대치를 내고요. 아, 여름에는 아. 태양광 패널이 뜨거워서 자기 일을 못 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어, 되게 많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저는 여름에 잘 되는. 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름에 잘 되는 거 아니에요? 태양광 충전이지 태양열 충전이 아니라고요. 아, 아. 그래서 여름에 아무리 많이 내가 뭘 해도 때학볕에서왜 자꾸 있으려고 하지 마시고 아. 여름에는. 그늘에 그냥 있으시고, 아 선풍기는 무한정으로 뭐 열대건 돌려도 되니까, 개인 1인 선풍기 낮에 쓰시고, 샤워 한번 하시고, 밤에 이걸로 음 진짜 춥게 주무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 왜? 인버터 타입이기 때문에. 아 자기가 또걸리시간에 트레... 그렇게 따지면 또 어려운 거예요. 바깥의 아, 날씨를 모르잖아요. 아, 그래요? 대체로 대 아, 밤만 기신다 그러면은 굳이 장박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냥 아, 무조건 그래요? 무조건 장박이에요. 아어이완 차이가 많 절대 나는구나. 장박이에요. 그냥. 아, 그다음에 지금 양쪽에 수납함인가요 네, 네, 네. 아, 그 이렇게, 이렇게 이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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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예요. 아. 런 식으로 이제 아. 되는 도 아. 넣을 수 있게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조금 더 하는 게 이제 에브 시스템. 뭐 네. 방또고에 있으니까. 네. 그거는 뭐 추가로 얼마나 가능합니까? 와, 이게 다 거의 한200 정도. 200 정도요. 그러면 어. 그냥 빵빵하게 그냥, 노래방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정말 그, 네네. 스피커, 네네. 앰프, 반주기부터 해서. 어. 그러니까 싼건 싫어요. <laughs> 그냥 돼야 돼요. 맡기긴 하지만 들었을 때 미세한 잡음이라든가 그다음에 어떤 중저음 고음 이런 것들 좋아해서 일단 스피커마저도 한4 6만원 정도 음. 이상급 되는 금액적인 거. 그다음에 이제 모니터도 이제 액정 있는 거. 그래야지 TV도 안 키고 혼자 놀수 있고 그런 생각에. 그다음에 이제 앰프 같은 경우도 이제 태진 거 정품을 쓰는데. 그, 블루투스 핸드폰 연결해서 아 음악도 들을 수 있게끔, 음. 뭐 그런 용도로 이제 쓰게 됩니다. 200만원 정도면 a v 시스템을 네. 할수 있으니까요. 네. 무선 마이크까지 포함이고요. 어. 네. 지금 보시면 이제 등들이, 여기 보시면 통로, 침실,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그니까 원하시는 한쪽만 디머를 하고 싶다. 근데 저는 이제, 밝은 게 좋더라고요. 안에서 이제 바느질이라든가 이런 거뭐할 일은 없겠지만 <laughs> 네. 이제 조금 이제 조금씩 보다 보니까 노안이 발생해서 네. 이게 밝은 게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밝게 했고. 아, 하나만 끌수 있구나, 이게. 네. 디머 기능도 가능하다. 아. 그럼 주둥은 가운데인 건가요, 대표님? 지금 보시면 통로 아. 따로 하나, 둘, 셋, 네 개. 그죠? 음. 요거부터한번 꺼볼게요. 그 다음에 침실. 아. 어, 근데 안 들어오는 게 있어요. 어, 어, 그러네요. 요거는 음. 운전사 쪽 옆에 차에다가 제가 물려놨어요. 필요할 시에 그냥 뭐 운행 중에 불좀 켜달라는 그런 요청에 의하면 운전자분은 살아있으신데. 살아 아, 그래도 필요, 필요 있어요. 네, 거. 그래서 운전사 속에 켜요. 상당히 잘 만들었다. 아, 네. <웃음> <웃음> 아니, 진짜 깜짝 놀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음. 하신 말씀이나 또 앱이 또 구입하신 분들도 상당히 아. 많을 건데 또 하신 말씀 있으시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제가 이제 상담이라는 것 자체 제작이라는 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이 안 키웠. 라는게 요즘에 좀 많이 제 개인적으로 위안을 삼아요 아, 뭐 한참 뭐잘 나갈 때뭐 코로나 시절이나 이럴 때 엄청난 이제 뭐 밀림 뭐몇일 년씩도 밀리고 했었거든요 네네네네. 그때 직원들 많이 키우고 아 엄청 많이 했다 그러면 아마 지금 제가 엄청 후회했을 거예요 음. 그러면서 거꾸로 저는 이제 도심 쪽에 있다가 좀 화성 양감으로 이사를 온 거거든요 거꾸로 제가 이제 조금 나서는 것도 되게 싫어하고 네네네. 그런 부분 때문에 여기 왔고 한 달에 두 대밖에 못, 내, 못 만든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는데 딱 그거예요. 되는 차를 만들고 딱 어느 분들을 위해서만 만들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만들어 왔고 지금도 제가 이제 풀 옵션을 고집했던 부분이 뭐였냐면 네네. 가격을 낮춰서 나갔는데 내건안 돼. 분명 나가면요. 근처 다른 그 유저분들하고 만나게 돼 있어요. 네. 어, 니네 차는 이거 돼? 니건 네 이거 있어? 분명 얘기를 하셔요. 어, 내 차이가 없는데, 어, 업그레이드 해야지. 어, 저거 어디, 어디서 해야지. 네, 비용은 두배 들어요. 맞아요. 그러면서 자꾸, 아, 어, 내 차는 왜 이러지? 자꾸 이게 기가 죽게 되고요. 그런 걸 없애기 위해서 제가 딱 처음부터 시작했던 건, 아, 무조건 되는 차를 만들자. 음... 풀옵션 가. 가고 난 다음에, 아쉬운 거, 디테일한 거, 리모델링, 음... 이런 것들 다 가능해. 기초부터 탄탄히 하자. 음... 단열, 전기 부분, 음... 이런 부분을 제대로 해놓고, 네. 나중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놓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다른 업체도 되게 이뻐요. 음... <laughs> 그래서 야, 어떻게 손을 더 댈까? 근데 저도 이제 외조를 주기 싫었던 부분이에요. 음... 다른 업체 주면 당연히 잘 만드는 업체도 그렇죠. 다 많아요. 네. 근데 재질이 제가 원하는 것들 아, 아니에요. 그렇죠. 응. 나무 재질도 제 마음에 안 드는 뭐 네, 피비나 맞아요, 뭐 이런 것들 다 쓰고 MDF 쓰고 하다못에 침수가 되거나 뭐 했을 때도 어, 전기 시설 그런 경우 있었거든요. 저기 있으면가는 나무 목재 멀쩡했어요. 네. 저는 목재 선정할 때 제가 일일 조각을 담궈놔요 일주일 이상. 아... 부푸는지 안 부푸는지까지. 아... 그래서 이 에코보드도 선정할 때 갖고 와 샘플 한거 났어요. 어 뭐야 부은것도 없고 아무 변형이 음... 없네. 좋아 이걸로 가자 이렇게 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와서 이제 딱 보니까 많이든지 힘든 경기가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보니까 다들 보면 어 저가로 싸게 팔고 얼마다 이런 부분들이 광고들 많이 봤어요 음... 근데 막상 저는 이제 제가 이 업자고 제가 전문가라고 캠핑카로서는 전문가라고 생각했을 때 보게 되면 어 저거 빼면 안되는데 저거 낮추면 안 되는데, 아... 이런 부분이 되게 많아요. 아, 아 아쉽다. 네네네. 아쉽다. 네네네. 그래서 최근에 그 예비 유저분들한테 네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네네. 지금도 변함은 없어요. 싸고 좋은 건 없어요. 네, 맞아요. 근데 사기만 당하지 마세요. 아... 저는 그걸 하고 싶어요. 당연히 드려야 될 돈은 당연히 드리지만 네네네. 정말 힘든 부분이긴 해요. 사긴 당하지 말자. 네네네. 그래서 저도 다른 업체에서 딱 만든 걸 보고 스펙을 비교했을 때 그런 걸 비교했을 때 저는 결코 비싸다고 생각을 안 해요. 음... 그래서 당부 드리고 싶은 말은 그, 싸고 좋은 건 없고, 사기를 네네. 당하지 마셔라. 네네네. 이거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더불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도 이제 상담하면서 많이 느끼고, 느끼는 반데왜 너는 저렴하게 못 만들어라는, 아 이런 걸 느낌을 네네. 직접적으로 저한테 얘기는 안 하시지만, 아 제가 느껴요. 그렇지, 그렇지. 아, 나도 싸게 만들 수 있는데. 나도 안 좋고, 그래하가 어, 나도 분명 네. 싸게 만들 수 있는데? 어, 차 연식 내리고, 네. 어, 부품 다 빼고, 음. 어, 배터리 반절하고, 뭐, 뭐, 뭐 빼고, 뭐 네. 빼고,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면 되지만, 실수가 아닌 편의를 위해서 아 제가 만들었던 이 풀옵션에서 네. 빼면 과연 얼마까지 가능하느냐 그래서 이제 엄청 고민하고 있고 지금도 아마 제가 나름 만들고 있어요. 네, 그건 나중에 여기 네, 아 우리 저기 파격적인 가격인데요. <웃음> 제가 <laughs> 네. 제 때는 근데 그런 것들을 잘 비교해 줬으면 아 좋겠어요. 아 네네. 진짜 아 이게 인산철, 네. 배터리 그다음에 뭐 전기 시설, 냉난방, 단열 이런 부분이 네네. 다 되면서 네네, 가격 메리트를 한번 비교해 주시면 음 나중에 정말 괜찮다. 근데도 이제 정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딴거 없어요. 왜 여기까지 이렇게 풀옵션이라고 만들었겠냐. 음. 실제적으로 타 봤으니까 그거는 한번 궁금하시면 한번 매장에 이제 저희 네. 방문 예약해서 오시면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돈 아마 돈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근데 정말 제가 어딜 가도 그렇게 얘기는 하거든요 아, 네. 근데 좀 달라요 다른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좀 진정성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좀 네. 아니 그캠핑가 그런 거 있잖아요 대표님 네네. 약간 좀 자부심도 좀 많이 있으신 것 같고 좀 많이 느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근데 정말 직접 오셔서 한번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시면 오셔가지고 한번 대표님과 한번 좀 상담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저는 뭐 제가 뭐 아무리 영상을 잘 찍어도 이게 보이는 게좀 한계점이 아, 있다 보니까 아, 네. 네, 직접 보셔서 좀 보시고 어떤 시스템이 돌아가고 또 어떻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지 네, 네. 네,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가격이 좀 궁금하거든요. 아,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풀옵션입니다. 네네. 더 이상 추가할 것도 없어요. 제가 볼 때. 보시면 다 풀옵션인데 네네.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아, 네. 가격은 개별 소비세, 캠핑카 구조변경에 따른 이제 취득세 네네. 포함해서 5,200입니다. 5,200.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차값 제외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차값을 제작비. 네. 네. 데 차값을 어떻게 따라서 연식에 네네. 따라서 차값은 또 변화가 되니까. 네, 맞습니다. 그거 꼭 네. 하시면 될것 같고 좀 궁금한 게 있으면 자동차 세금 같은 건 어떻게 해요? 대표님 캠핑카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네, 네. 자동차 세금도 궁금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동차 세금 같은 경우는? 카운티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세금은 네네. 세금은 두번 내지 않습니까? 6 아, 6만 5천 원씩 13만 원이 자동차 세금이고요. 네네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경유차다 보니까 환경 개선 부담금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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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네. 그거는 이제 얼마라고 딱정 짓기 음... 힘들어요. 근데 서울 분들은 좀 힘드실 거예요. 음... 지역 개수가 좀 높아요. 아. 근데 지방이신 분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음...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안산이나 광명 이렇게 이제 위성도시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은, 네. 한 1년에 한 20만원 정도. 아... 그러니까 이제 1년에 뭐 위성도시 사시는 분들은 한 30만원 정도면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카운티 연비 같은 경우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7, 8kg 잡아요, 저는. 음... 음. 정거리 좀 많이 뛰는 타입이라. 스 t 기준으로. ST 네, 기준으로 음. 7, 8kg 정도 잡고, 네. 어, 그 다음에는, 오일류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제작하기 전에 제가 이제 정비를 의뢰를 하고 제작을 아. 하기 때문에, 정비소에 다 물어봐도 1년에 한번 정도만 하시면 돼요. 네. 1년에 많이 타, 타보시면 만 정도 타는데요. 오일6뭐 이런 거는 음. 1년에 한번 정도 교체하시고. 음. 하시면 근데 이제, 환경부담금이라는 게 네. 그 요소수 들어가는 건안 내잖아요. 아닌가요, 대표님? 아, 그것까진 제가 요즘에 최근, 유로식스는 아. 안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안, 내는... 안 내면 안 나와요. 아, 그러니까요. 그게 2 0 1 5년 아, 15년 이, 이후부터는 그 환경부담이 없으니까. 네네. 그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뭐 대표님이 실사용 하다 보니까 그 관점에서 되게 장점과 단점을 좀 살리면서 좀 많이 만든 것 같아요 진정성도 많이 보였고 제가 볼 때는 직접 좀 오셔서 네. 저는 좀 좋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또 제가 오늘 또 너무 또제 나름대로 좀 객관적으로 좀 전달해 드리려고 좀 노력을 했는데 좀 많이 좀 도움 되셨나 좀 모르겠거든요. <laughs> 제 나름대로 대표님하고 또 얘기도 해보니까 되게 재밌게 좀 촬영을 한것 같습니다. <웃음> <웃음> 대표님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재밌거든요. 저도, 네네. 아좀 <laughs> 질문 받고 이렇게 아, 영상 찍는 건 처음인데, 아, 너무 진짜 저 좋았고요. 아, 아, 종종 이렇게 좀 찍고 싶은데. 네, 네. 제가 <laughs> 찾아봤겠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께 또실질적인게또 도움 되셨으면 네네. 좋겠고요. 앞으로 또 보다 깊이 또 많은 정보로 또 많이 또 s c 알고에 대해서 좀 많이 제가 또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고맙습니다. 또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